그래서 입사가 늦었지. 미리 들어왔으면 벌써 올라갔을 텐데.
영업사원이 중국어다.
갑니다. 이런 거 좀 찍어달라니까 얘.
아 맞아 맞아.
아, 답답하네. 내 인스타에 올려야 되는데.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뉴스 박진혁입니다. 예. 우크라이나?
봐야지. 근데 그 방송하겠다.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어우. 피디님 내일 김해 찍으시죠? 네. 내보다 한참 후배인데 혹시나 내보다 잘하면은 내가 이게 무학에서 위신이 많이 죽는단 말이에요. 저희 오늘 화이트 소주 이용해 주셔서.
아, 이것도 잘 돼요.
김해는 계속 지금 내일 열심히 할 거란 말이죠. 제가 지면 안 돼. 내가 한참 선배인데.
그냥 걸을게요. 카메라 안 봐도 돼요. 뭐, 어,
보고 싶으면 봐도 돼요?
네.
보지 마요.
봐도 되고 안 봐도 돼요. 여기는 어떤 상권이에요?
여기 인제대요.
인제대.
인제대예요.
평소에
<laughs>
주로 하는 업무가 뭐예요?
아 맞다, 나 그거 있는데. 어때요? 개쩔죠? 방송하고 있는데 혹시 얼굴 나와도 되나요?
어? 안 되죠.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아, 알겠습니다. 안 된대요. 아! 아, 너무 힘들어 죽겠어요.
취미가 뭐예요? 취미?
취미요? 마인크래프트. 근데 요즘에 못하고 있어요. 저 바빠가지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일하지, 토일은 저 졸업 논문 적어야 되고 마인크래프트 할 시간이 없어요. 안녕하세요. 과당제로 좋은데입니다. 혹시 오늘 소주 드세요? 아, 소주 안 드세요?
나 목산 처음 들어보는데?
어? 무학산을 처음 들어보세요?
네, 처음 들어보는데. 아 근데 무학이 그거잖아.
어, 맞아요.
맞죠?
네.
아 주류 회사잖아.
맞아요.
아 그래요?
그, 제, 제 회사예요.
아 네, 그러세요.
네.
무학산.
어? 바꾸시는 거예요? 안 바꾸실 거죠?
저는 안 바꿀게요. 삼 번 무학산.
정답은 백두산이었습니다.
뭐야 이게?
네, 안녕하십니까. 울산. 아, 죄송합니다. 한 번만 더. 네, 네.
편하게 하시면 돼요.
동부특판지점 양산을 담당하고 있는 송재민 사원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얼굴 안 나오게 예, 하겠습니다. 아, 다른 분들 안 하시고 싶다고.
죄송합니다.
네.
소주 좋은데이에 고기 일 등 아닙니까?
고기 그렇죠.
좋은데이에는 삼겹살.
좋은데이 네. 안녕하십니까. 저 좋은데이에서 과당제로 좋은데이입니다.
아 놀래.
아 예.
딸기 못 하신다.
딸기 한번 해주세요.
딸기를 제가 아예 할 줄은.
아 진짜 대학교 생활 안 하시죠? 아니면요, 제가 게임 할게요. 네. 일,
이,
너
안녕하십니까. 저희
아이고 안녕하세요.
좋은데이 이용해 주시고 계십니다.
아, 예, 그쵸.
아름아 사랑한다. 내가 너 평생 행복하게 해준다.
결혼 언제 해요?
제가 제가 찍어드릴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들으면 되나요? 이렇게? 안 보여?
블로그 듀 이십칠! 블로그 듀 이십칠 맛집 블로거. 제가 맛집 유튜브 짱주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형 결혼하는데 미친 네 맛집 유튜버 같은 소리 앉았어. 아름아 사랑한다.
맛집 유튜버 짱주 그리고 맛집 블로거 듀 이십칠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아, 화이팅! 어, 형수야! 형수 그래, 그래, 그래. 아이고, 네, 형수님 결혼 꼭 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나, 둘, 셋. 아름아, 그 너무 사랑한다.
아니, 긴장한 척이에요. 긴장한 거예요.
긴장한 거예요.
그 이엔에프 머식이라며. 그 활발한 성격 아니에요, 원래?
낯을 좀 가려가지고.
아, 나 좀 가려가지고.
엄청 큰 관람차가 있어요. 커플이신 분들 울산 오시면 저거 꼭 가보십시오. 오래 걸립니다. 화이팅!
고양이 이름이 떡볶이?
떡국이에요.
블랙 러시안?
러시안 블루예요.
이렇게 소심하게 인사해요.
낯을 가려가지고.
마찬가지로 지금.
화이팅! 여기는 사시미 가득이라고 영업하는 곳입니다.
어디 어디?
썸 타는 사람들끼리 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거절당했습니다. 갈까요?
어디로? 우와.
아니, 안 해요? 그냥.
안 한대, 안 한대.
가보세요, 피디님.
결혼하셨습니까? 아니, 아직 연인.
한 봉다리 달라고 하지.
아, 아니요. 아, 아, 예. 뭐예요? 그냥 짜먹는 겁니다.
저 옛날에 저기 하이파이브 자주 갔었는데.
어, 옛날에.
맞아, 맞아, 맞아.
아, 진짜요?
저 십오 년 때 없어졌어요.
아, 아, 부산 사람이에요?
네, 저 외대 다녔어가지고.
어, 나도 외대 나왔는데.
어? 어디가요?
무역학과.
어? 저 무역 국전.
어? 진짜요?
네, 저 무역, 무역 국전. 국제무역학과.
네, 내 때는 국제무역학과였는데 지금 이름 바뀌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선배님.
아, 선배님 반갑습니다.
몇, 몇 학번이에요?
저 일 호 학번. 일 호, 일 호 학번.
아, 한참, 한참. 내가 못 보고 공부. 네, 제가 공부를. 제가 십오 년 때 입사해가지고.
맛있겠다.
드실래요?
네.
뭐 드실래요?
해병대는 뭐?
좋은데이.
역시.
해병대는 좋은데이.
그렇지, 그렇지. 아, 고맙습니다. 그래도 뭔가 그렇게 얘기해 주시니까 좀 용기를 얻게 되네요.
그 일 화에 그 분이 진짜 잘하셨거든요.
아, 일 화에.
남자, 네, 남자분이.
아, 그, 그, 다, 다들 좀 칭찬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랑 비슷하지 않을까요?
안 돼요,
어디서 뭐이소 자신 없는데.
어디서 어디서 못하겠어요. 네, 인사만 할게요. 어디서 보이소 사이소. 안녕하세요. 무학 남부산 특판지점 원재일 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좋은데이.
어, 좋은데이, 좋은데이.
좋은데이.
네, 좋은데이. 맞아. 좋은데이 먹고
한 사람은 좋은데이 먹고 한 사람은 계속 먹고.
아, 뭐 이왕 먹는 거 두 사람 다 좋은데이 드십시오.
알바를 하면서 뭐 또 여기 무학에 대한 꿈을 키웠습니다. 뭐 하다 보니 또 뭐 생각보다는 적성에 맞고 뭐 일도 재밌고 해가지고.
오이소 사이소.
오이소 보이소
그래도 부산 사나이.
아, 맞습니다. 부산.
부산 하면.
아, 이거 원하면 좋은데이.
어디 어디 가줄까요? 이렇게 이 방향으로. 좋은데이! 열심히 노력을 해야죠.
어떻게 노력하실까요? 미션 다 실패하시고 계신데 지금.
조금만 있어보죠. 이제 또 시간이 시간이 당이기 때문에. 혹시 지구상세에서 가장 잘 나가는 술이 뭐예요?
바나나 소주.
바나나 소주. 하고 또
지구 소주.
예, 가게만의 소주 말고 일단은 이제 제조회사에서 나오는 소주.
아, 아,
될까요? 예. 잠시만 있겠습니다. 어, 어이구. 어, 나 뭐 잘못된 거 보지? 엠비티아이를 이제 신경 쓰고 있으니까 여기 소주 이렇게
엄청 초췌하죠 지금.
약간 빡세게 일하는 애 같아. 아니면 세수 한번 하고 와요. 땀으로 이렇게 돼가지고.
아, 가게 안에 땀이 계속 나요. 지금 두피가 젖어 있어요. 아까 한 개, 한 개 안 되는 거예요?
아, 근데 괜찮아요. 그, 그 정도 반응, 와, 이 정도 괜찮아요.
아, 그 정도는?
예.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잠시만요. <laughs> 액션 들어가고 갈게요.
제가 가보겠습니다.
힘이 너무 없습니다.
하나, 둘, 셋.
제가 오늘 참교육 가겠습니다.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제가 판촉을 가보겠습니다. 가 아니고 다시 한 번만 할게요.
여기
하나, 둘, 셋.
다시 한 번 더 할게요.
하나, 둘, 셋. 둘, 셋.
너무 많이 계시니까.
아니, 다들 업무 보시고 계십니다. 네.
아, 원래 다른 사람들 다, 다 찍었어요. 제가 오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야, 판촉물 챙겨 바로.
와, 지금 등 근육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우와.
칭찬을.
예, 좋습니다.
갈까요?
예, 걸어보겠습니다. 살짝만 멈추겠습니다. 살짝 멈췄다가 엘리베이터 쪽으로 가겠습니다.
어, 가면 될까요? 더 해야 돼요?
쭉 가셔야 됩니다.
아.
<laughs>